이제 민선 팔 기 새로운 하남의 비전과 미래를 김상호가 해 나갈 것이고요. 여기 오신 분들께서 김상호의 선거 과정과 승리의 과정에
감히 말씀드립니다. 우리 김상호 후보는 지난 사 년 여정을 거치면서 하남을 위해서, 경기도를 위해서, 대한민국을 위해서 도전에 도전을 거듭해서 하남을 우뚝, 대한민국 도시에서 우뚝 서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.
지난 사 년 동안 김상호 시장님께서 열심히 하신 만큼 또 앞으로 사 년 경기도민과 또 하남 시민들과 함께 또 김동연 후보와 함께 김 시장님 함께.
우리 하남시는 수도권, 특히 경기도에서 가장 성장이 빠른 도시입니다. 이천십오 년에 하남시 인구가 십육만이었는데 지금 두 배가 됐어요. 십 년도 안 됐는데.
우리 김상호 후보님께서는 우리 칠 대 시장을 하면서 우리 하남에 정말로 많은 일들을 이뤘습니다.
기존에 사 년 동안 이 설계를 하신 분이 기초공사와 마무리공사까지 끝내야지만이 시민만 믿고 뛰어가는 우리 김상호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앞장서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.
고통과 두려움을 잘 알고 있습니다. 교산 신도시는 보시는 것처럼 하남시, 독수리처럼 생긴 하남시의 몸통에 생기는 백구십육만 평의 삼 기 신도시입니다. 하남시로서는 굉장한 위기였습니다. 열네 개 동의 사천팔백 명의 공동체가 삶의 터전을 잃게 되는 큰 위기였습니다. 하지만 저와 공직자들과 최종현 의원님은 결단했습니다. 교산 신도시를 통해서 미사신도시, 위례와 감일신도시, 원도심과 농촌동, 열네 개 동 삼십이만의 시민을 교통으로, 또 생활 에스오 시설로, 또 기반 광역교통 대책으로 잇는 것이 고통스럽지만 우리가 가야 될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이교원 시장님이 신도시를 추진하셨을 때의 그런 고뇌를 저도 똑같이 느꼈죠. 네, 지금은 교산 신도시 주민분들께서 김상호 시장이 벌려놨으니까 이제 한 번 더 마무리하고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고 있습니다. 김상호 해낼 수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나 하나 꽃피어 풀꽃이 풀밭이 꽃밭이 되겠느냐고 말하지 마라. 내가 꽃피고 너도 꽃피면 결국 온통 풀밭이 꽃밭이 되는 것 아니겠느냐. 나 하나 물들어 산이 물들겠냐고도 말하지 말아라. 내가 물들고 너도 물들면 결국 온 산이 활활 불타오르는 것 아니겠느냐. 여러분, 저는 꿈꿉니다. 우리 삼십이만 하남 시민이 함께 꽃피우고 함께 물들이는 선거가 이번 지방선거다. 여러분, 하남 시민과 공직자들을 북돋아서 삼십이만 하남시가 미래 하남으로 도약하는 하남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? 아닙니다. 제가 아니라 우리 출마하시는 시도의원님과 우리 시민들과 공직자들입니다. 저와 최종진 의원님은 북돋는 사람으로서 강필수 의장님과 함께 함께 꽃피고 함께 물드는 시장 후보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